아, 예, 하루 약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운행을 합니다. 그래서 이 교대, 하루 이 교대 운행을 하는데 일 회 운행 시 한 시간 삼십오 분가량 되는데 총 오 회를 운행하고 있습니다. 예, 계속 여러 해 운행을 하다 보면 어깨도 아프고 팔다리 뭐 전체적으로 뭐 근육이나 이런 게 경직되다 보니까 어, 피로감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. 특별히 뭐 에, 해소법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네, 운행 과정에서 운행 정보나 뭐 이런 것은 특별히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고요. 그냥 운전하면서 감으로 어, 상대 반대편 차량들의 오는 시간이나 이런 것을 판단해서 아, 정체가 되고 있구나, 아니면 뭐, 뭐 사고가 있나, 어? 뭐 공사 같은 것들이 있나, 운행 과정의 판단으로 어, 운행 정보를 어, 갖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없습니다. 그냥 어, 운행하면서 그냥 어, 얼굴 보고 이제 손 흔드는 거, 그건 아주 좋은 문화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운행함에 있어 말씀하신 그런 어, 정보나 시스템이 좋아지면 뭐 스트레스도 그렇고 승객과의 저기도 그렇고 어, 기사 간에도 너무 좋은 어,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. 배차 간격이 기존 거보다 확인하기가 훨씬 더 편안한데요.